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서는 패밀리카 용도의 차량으로 스타렉스 차량의 구입을 희망을 하셨습니다. 100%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실 차량이라 하셨고 9인승이 많진 않지만 9인승 모델을 희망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차량을 찾아보다가 이번 차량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2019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6만 킬로가 주행된 어반 9인승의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동급 차량 대비 가격이 300만원 정도가 더 낮게 판매 중인 차량이었는데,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사고가 있진 않았습니다. 사고가 있진 않았지만 정비할 곳과 도색이 들어가 있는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금액이 굉장히 낮게 판매 중인 차량들이었는데, 우선 동급 차량들의 내용을 확인해 보게 되면 비슷한 내용의 차량들이 2,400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었고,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차량의 판매 가격이 2,150만원이었습니다. 시세보다 300만원 정도가 더 낮게 판매 중인 차량이었는데, 당연히 시세보다 낮았기 때문에 낮은 이유들은 있을 걸로 예상을 하고 점검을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점검을 진행을 해보니까 우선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이번 차량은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보통 용도 이력이 있는 차량들이 대부분인데 다행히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었고, 소유주는 총 3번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차 피해 내역 3건에 300만원 정도의 보험 차량 내역이 있는 걸로 확인이 되었고, 도막 측정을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외판 상태에서 총 6판이 도색이 되어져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시세를 감안하면 충분히 감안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시세보다 싸게 판매한다는 것은, 그것도 1, 20이 아니라 300 정도를 싸게 판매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의 이유가 있을 걸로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점검을 해봤을 때 외판에 도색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는 전혀 없는 상태였었고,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게 되었는데 시운전 시에 엑셀을 밟을 때 엔진 쪽에서 굉장히 큰 잡소음이 들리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마 파워 쪽이 나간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은 이따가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부 상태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었는데 전체적인 하체의 상태에서는 하체의 녹이나 부식도 많지 않았고 예상했던 하부 상태보다는 녹 자체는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로 확인이 되었는데, 두 군데에서 오일들의 미세 누유되는 증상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우선 터보 쪽에 누유 증상이 있었고 미션 리데나 쪽에도 미세 누유 증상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차량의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차량은 마음에 들어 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요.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이번 차량은 정비 쪽 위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주행 시에 엔진의 잡소음이 들리던 증상이 예상했던 것처럼 터보가 나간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터보를 교체를 하게 되었고요. 디젤 차량들은 터보가 잘 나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 터보를 교체하는 비용이 꽤나 센 편입니다. 그래서 이 터보를 교체를 하게 되었고, 미션 리레나는 충분히 더 주행이 가능해 보였으나 예방정비 차원으로 교체를 희망해 주셔서 미션 리레나의 누유수리도 진행을 했고요. 배기 매니 가스켓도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도 교체를 했고요. 터보를 교체하는 비용만 95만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내외부 상태에 상품화 작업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휠 내짝에도 상처가 전부 다 있었고 실내 상태도 클리닝 작업이 되어 있지 않아서 실내에도 오염된 흔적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휠 내짝에 상처를 복원을 희망을 해주셔서 휠 내짝의 상처를 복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휠의 상태는 내짝 전부 다 깨끗하게 복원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광택 작업도 나 있지 않아서 광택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바퀴의 흙받이를 교체를 하는 이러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확실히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시세보다 금액이 저렴하면 그만큼의 이유들은 발견이 되고는 합니다. 그래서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정비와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면서 시세보다 300 정도가 더 저렴했는데 그만큼의 비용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조금 더 저렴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요. 더 높게 판매 중인 차량들의 경우에도 터보의 상태가 완벽하다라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시세보다 저렴하게 구입을 하면서 정비와 복원까지 진행을 하는 작업들을 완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네 짝 다 거의 새 타이어 수준이었습니다. 1열 타이어의 경우 대략 80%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2열 타이어 역시 현재 마모 상태가 70% 정도 남아 있었기 때문에 타이어는 당장 교체를 할 필요가 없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은 말 그대로 패밀리카 용도로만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한 용도에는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라 생각이 듭니다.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실내 상태가 이번 차량은 9인승이었었기 때문에 확실히 성인들이 탑승을 해도 그렇게 부족하지 않고 여유 있게 탑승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탑승을 했을 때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 남았었고요. 그리고 3열 시트를 탑승을 해보게 되면 3열 시트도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열 시트에 탑승을 했을 때 4열 시트 역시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은 있었기 때문에 9명이 탈 수 있는 패밀리카 용도로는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시트가 없기 때문에 3열과 4열까지 승하차를 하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고요. 3열 시트까지 전부 이런 팔걸이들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탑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상태들도 처음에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에는 오염된 흔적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클리닝 작업을 하면서 현재는 깨끗하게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이 모노륨 작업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장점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확실히 사람이 많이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송풍구도 천정을 보시면 2열과 3열, 4열까지 전체가 송풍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듯 승하차를 하기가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유용한 차량인 것 같고요. 그리고 2열과 3열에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단자가 3열까지 총 4개의 시트를 장착을 할 수 있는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명이 전부 탑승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마지막 시트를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이렇듯 트렁크 공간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손으로 사용을 하기에도 전혀 어렵지 않게 작동을 시킬 수 있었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게 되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6만 킬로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나쁘지 않은 차량이었었고요. 계기판의 시인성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터치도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고장 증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열에 열선 시트가 지원이 되고 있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ECM 룸미러에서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운전석에서 뒷열을 확인해 보게 되면 이렇듯 스타렉스 차량이 워낙에 큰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는 굉장히 활용성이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은 현재 에어컨을 작동시켜 놓은 상태인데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었고요. 이런 승합 차량들이 전체적인 내외부 상태가 깨끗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당연히 많이 탑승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실내에 사용된 흔적들이 남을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내용이면 가격을 감안하면 충분히 괜찮은 내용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9인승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동급 차량 대비 시세보다 300만원 정도 이상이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었고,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낮은 이유들은 있었지만 정비와 복원 작업을 진행을 해도 동급 차량 대비 판매 금액이 훨씬 더 낮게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구입을 하기에는 가성비는 괜찮았던 차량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